Sitting on the eggs again.
Oh, loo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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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bringing food or something like that.
I think they're, she's is building the nest up. Oh, he's not even kicking, he's doing big kicks.
안녕 여러분. 좀 있으면은 임신 말기예요. My third trimester very very soon. 이제 배가 제법 빨리 나오고 있어. 진짜 하루가 다르게 배가 커지고 있어. 근데 진짜 맞는 옷이 없어요, 여러분. I think I gained seven kilos so far. It's increasing every week. <sighs> I don't fit in anything. It feels kind of weird. And the movement of the baby, before it felt like, you know, like it felt like she would like punch and kick sometimes, but now it just feels like 이렇게 만지는 느낌? 막 이렇게 움직이는 느낌이 나, 이렇게. 그래서 너무 신기해요. <laughs> 오늘은 I'm gonna make a granola from scratch. 두랑 견과류랑 뭐 미쳤나봐. 머리가 요즘 안 돌아가. 자꾸 렉이 걸려요. 아이고, 나 왜 이래 진짜. 견과류. 근데 그 브라질넛 같은 거는 너무 두꺼워가지고 좀 찹찹하는 게 낫겠죠? 아보카도 오일. 이거 말고 코코넛 오일이 더 맛있는데 코코넛 오일이 없어. 둘, 셋, 넷. 꽃소금 한 꼬집, 음, 두 꼬집? 단백질 풍부하게 먹고 싶어서 피넛버터도 넣을 거예요. 옵션인데 메이플 시럽도 좀 넣을 거야. 큰술, 두, 시나몬 반 티스푼? 오? 오씨, 너무 많이 넣었다.
일단은 십오 분 하고 판을 돌릴 거예요. 그리고 시간이 지날수록 뭔가 뇌에 lag이 자주 걸리는 것 같아요. It's called, I think, pregnancy brain? 진짜 저는 대화를 하다가도 막 단어들이랑 이름들이 전혀 기억이 안 나요. 근데 얘기하다가 내가 무슨 얘기를 하고 있었는지 까먹기도 하고 <laughs> 자꾸 올라갔다 내려갔다 저기 갔다 여기 갔다 시간 낭비 엄청 많이 해요, 요즘에. 아휴, 그리고 되게 신기한 거는 베트남에 한국 갔다 와가지고는 어, 그 뒤로는 이제 막 엄청 땡기는 음식이 없어요. 안 땡기는 걸 먹으면은 좀 힘들었는데 이제는 땡기는 음식이 없어졌어. 그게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Like I just eat whatever I can. 그래서 요즘에는 내가 먹을 때 아, 이거 단백질이 충분한가, 탄수화물이 충분한가 이런 거를 더 따지고 이게 먹고 싶어 이게 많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어쩔 땐 진짜 입맛도 없고 먹는 것도 귀찮고 <laughs> 그럽니다. 그래서 맨날 아침에 일어나서 그래놀라 먹어도 괜찮아요. 똑같은 거 맨날 먹어도 이제는 괜찮더라고요. 그게 너무 신기해요. 그리고 배가 너무 동글동글하니까 이렇게 이런 걸 입어도 이렇게 점점 이렇게 내려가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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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laughs> 그러면 나도 모르게 이러고 걸어다니고 있어, 밖에서. <laughs> 너무 신기해. 여기 안에 애기가 지금 이만하다는 거 아니야. 신기해요. 양배추 크기거든요, 지금. 그리고 요즘에는 어느 날들은 에너지가 되게 많은데 어느 날들은 I'm just zero efficiency, zero energy, zero everything. 저번 주 한 삼 일 정도 진짜 힘이 없는 거예요. 계속 누워 있었어요. 그러니까 막 배가 너무 갑자기 커지는 게 느껴져가지고 몸이 감당을 못하는 거예요. 활동은 진짜 하루에 세 시간만 하고 완전 힘 다 빠지고 어, 정말 풀타임으로 일하시는 예비 엄마들은 정말 정말 힘들 것 같다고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저 I'm like so lucky. I'm so lucky I work from home. I am my own boss. So I'm so I feel so fortunate and lucky. 음, 냄새 죽인다. 백사십 도로 줄였어요. 좀 너무 센 것 같아서 십 분 정도 완전히 식혀야 돼요. 그래야지 바삭바삭바삭. 되게 crumbly crumbly, it's like super crumbly. 이거를 으쌰 이렇게. 아주 따뜻해요. 따뜻하면 안 되는데.
음, 음, 단짠 단짠. 맛있겠죠? 블루베리랑 라즈베리. 음, 고소해. 너무 맛있다. 음. 오늘은 조시가 재택근무하는 날. 오늘 날씨 너무 좋아요. 완전 여름여름하고 너무 좋아요. 그래서 지금 문 활짝 열어놨어. 귀여워. 너무 좋다. 오늘도 어김없이 딱히 먹고 싶은 게 없어요. 그런데 그리고 요리하는 게 이렇게 귀찮을 줄이야. <laughs> 나 왜 이래 진짜. 문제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후딱 제 셀프 피알을 할 겸 제 one pan 레시피 책을 이용해서 제가 만든 one pan 파스타 중 가장 인기 많았던 one pan shrimp 파스타 만들려고요. 진짜 빨리 만들 수 있어서 그리고 되게 여름여름한 dish여서 되게 좋아요. 근데 오늘은 원래 오리지널 레시피에는 바질이 들어갔는데 바질을 못 구했고 제가 지금 오레가노 화분이 있거든요. 오레가노를 쓰려고요. 그 대신에 거의 뭐 십 분이면 됩니다. 근데 파스타 물 다 준비하면 되겠고, 물 베이킹 하듯이 재료를 미리 준비하는 거예요. 이거랑 물이랑 올리브유랑 두 개만 이렇게 두고 끝. 음, 아, 새우 두 팩이었으면 좋겠는데 한 팩밖에 없네. 여기 사진에 있는 대로 그대로 따라하면 됩니다. 아, 새우 두 팩 살 거. 아, 올리브유로 마무리. 불 끄고 끝.
자. 어우, 덥네.
음.
아, thanks, baby.
음.
오, 맛있겠네. 음, 음, 맛있다. I really like this light garlicky fresh tomato.
음. 음.
You know?
음.
Mm. So good.
음.
Mm. Feel like I'm in Italy.
음.
I want an Aperol spritz.
Rosé wine.
<laughs> 꿈꾸고 있지.
음.
Suddenly feels like summer. We skipped spring.
I know.
Mm-hmm.
It was so cold last week. We were wearing padded jackets.
Mm-hmm. Mm-hmm.
<laughs> I was wearing three <laughs> layers last week.
Mm-hmm. Mm.
I like during summer when I open the doors, garden doors, and I can hear the kids playing.
Mm-hmm. Mm-hmm. 그치? And the birds.
음.
Do you like saving this?
너무 좋다.
그치?
I like when you work from home.
<laughs> You like having me around?
음.
Mm-hmm.
요즘 솔직히 요리를 많이 안 해요. 열심히 안 해요. 왜냐면 제가 저번에 마지막으로 요리라고 하기에 그냥 파스타만 했는데 되게 간단하게 했는데 칼질을 좀 했어요. 근데 칼질하고 나서 그날 밤에 막 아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좀 걱정되더라고요. 왜냐면 출산하면은 이런 관절들이 약, 약해진다 그러잖아요. 근데 이미 벌써 약해졌으면은 더 약해지는 거 아니야? <laughs> 이런, 이런 걱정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는 진짜 되도록이면 굉장히 손이 안 가고 간단하게 칼질 많이 안 해도 되는 그런 요리를 위주로 하고 있거든요. 뭐 요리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그냥 약간 이런 것처럼 닭가슴살 튀김? 엠앤에스라는 영국 슈퍼마켓에 이게 세 박스에 십이 파운드. 여기 안에 네 개가 들어있어요. 어, 저번에 하나 꺼내서 먹었는데 그래서 이거를 엄청 사다가 다 얼렸어요. 왜냐면 퀄리티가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되게 좋은 게 이거를 그냥 밥이랑 먹어도 되고 랩에 싸서 먹어도 되고 햄버거에 먹어도 되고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사서 다 얼려놓습니다. 요리하기 귀찮을 때마다 그냥 이걸로 때웁니다. 그래서 오늘은 치킨 산도 해 먹으려고요. 간단하니까 삼십 분 동안 오븐에 구울 거고 양배추 샐러드랑 당근을 채 썰 겁니다.
파이 마요네즈. 샐러드 소스예요. 우스타 소스 약간. 식초 두 티스푼? 음, 한 티스푼. 음, 케첩 조금만 더. 케첩 두 티스푼? 물엿 진짜 약간 한 반 티스푼? 파슬리. 그냥 간단하게 올리브유랑 발사믹 식초. 니홍. Oops, 너무 많이 만들었다.
돈가스 소스가 있으면 더 맛있어.
맛있어 보이는데 너무? 충분히? 오, 오, 따뜻하고 뭐라 그러지? So soft and moist.
스펀. 야.
Cheers, baby. Thank you so much.
음, 맛있다.
음,
왜 집에 돈가스 소스를 안, 안 사놨지? 근데 다, 다 먹었나?
소스 많구만. 여기 이거 무슨 소스야? 소스 만들었어?
음.
더 맛있는데? 돈가스 소스보다?
그냥 돈가스 소스 있는 게 더 맛있다.
약간 전통적이지.
음.
약간 클래식을 레시피 원하는구나.
음.
나는, 나는 이게 클래식보다 더 맛있는 것 같은데? 음, 음, 음. So good.
샐러드 먹어도 되네.
Mm-hmm. Eating little mini 당근s with 당근이.
<laughs> What?
<laughs> 음, 맛있다. 음,
레몬에스 치킨이 되게 두껍고 양도 많고.
음, 음, 맛있어.
음.
되게 배가 엄청 많이 커졌는데 뭘 되게 많이 했네 오늘?
음. 어?
좀, 좀 바빴잖아.
뭘 했다고? 뭐 해야지?
많이 했다고.
뭘 많이 해?
<laughs> 일, 요리도 하고 나갔다 왔고 피곤할 것 같다, 같은데 생각보다 에너지가 좀 있네?
어.
지금은?
음. 내일 되면 또 I might just be in bed, I don't know.
그치, 그치. 약간 에너지 있을 때는 좀 하고 싶은 걸 다 해야지. 수고했어.
음.
고마워, 너무 맛있다. 음, 음.
드디어 엄청 땡기는 게 생겼어요. 그건 바로 구할 수 없는 코코넛 커피. 베트남에서 먹은 <laughs> 코코넛 커피가 너무너무 마시고 싶어. 그래서 동네 마트에 있는 재료를 이용해서 한번 만들어 볼까 하는데 이게 어떨지 모르겠네. 코코넛 우유, 그리고 연유, 얼음? 이게 한 캡슐에서 나온 거예요. 그래서 엄연히 따지자면은 원샷이죠. One shot, one capsule of Nespresso. 물. 그래서 안 다르나? 일단은 우와. 손으로 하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뭔가 덜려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맞을 것 같아. 이거 맞을 것 같아. 과연 이것일까? 음. 아, 조금 더 차야 되는데. 오, 괜찮은데? 음. 많이 마셔볼래? 음.
잘 됐어?
I think so. 아, 근데 더 코코넛 맛이 나야 될 것 같아.
맛있어.
비슷하지?
음. 음.
좀 더 아이스크림, 아, 그냥 아이스크림을 사갈까?
이거지.
그냥 다음에.
아, 그래도 되겠다.
아.
코코넛 아이스크림 쓰는 거 아니야, 진짜?
No, it's a slushy kind of thing.
Are you sure?
I think so.
생각해보니까 it's really like gelato-like.
응.
Maybe it is a coconut ice cream. 여름 되니까 좋겠네. 이게 편한 여름 옷 입을 수 있어서.
맞아.
편하지?
음.
응?
음.
I like that.
레시피 아시는 분 좀 댓글에다 drop해주세요. 음. 아, 시원하다.